안녕하세요, 단테리움입니다. 개인 물방을 촬영하는 거는 두 번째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엄청난 물창 형님이 계셔갖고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저도 한번 구경을 해봐야 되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입구부터 어마어마하네요. 오, 아, 이거 진짜 물창 맞죠? <laughs> 봐봐, 여기 인증서 봐, 인증서. <laughs> 인증서가 끝이 없어요. 끝이 없고, 야, 이거 어항은 뭐 제 어항에 한 2배는 되는 것 같아요. 제 물방 어항. <laughs> 아, 이거 뭐야? 어떻게 이렇게 된 거지? 아, 네. 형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뭐 어쩌다 보니 물방을 <laughs> 차리게 됐고요. <laughs> 지금 뭐 물방 이름은 최근에 만든 게 이제 아지트 PC방?
네네. 아지트
PC방.
PC방?
아, 예.
아, 네네네.
<laughs> 분양을 위한 공간이라기보다는 좀 아지트의 개념으로 여러 사람들이 좀 와서 커피를 한 잔 뭐 막 먹고 갈 수도 있고.
네. 아, 네네. 그 소개 끝인가요? 이거 내가 원하던 그 소개가 아닌데? 형님, 이거 주제가 100억대 자산가가 물생활에 빠지면은 발생하는 일.
네네네. 의류 쇼핑몰 쪽에 이제 물류 사업을 하고 있고요. <laughs> 이제 뭐 하나 하면은 끝을 봐요.
네네. 네.
<laughs> 근데 뭐 이게 끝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있고.
<laughs> 연매출 50억을 얘기하셔야죠.
아, 얘 이제 막 연매출 작년 재무제표상 막 50억이 된 업체의 대표직을 맡고 있습니다.
<laughs> 야, 아, 네, 제가 원하는 대답이었습니다. 와. 이거는 지금 그러면은 시간대별로 주시는 거예요? 다른 거예요?
지금 아침 11시, 2시, 원래는 6시에 줬어야 되는데 오늘 좀 늦었죠.
한꺼번에? 네. 아, 네네네네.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구경 좀 시켜주시죠?
아, 예. 지금 원래는 이제 이쪽 구배, 제가 어째 구피랑 베타랑을 좋아해가지고 구배 어항으로 싹 다 맞췄었고 가두리식으로 해가지고 뭐 종 새끼를 받고 있고, 지금 현재 여기는 치어들하고 이제 암수 어항들 구분한 건데, 제가 아직 물생활을 시작한 지가 8개월 차, 9개월 차 <laughs> 이제라서 이제 F1 받은 애들이 큰 개체들은 없고, 이제 뭐 최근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시합에서 1등 했던 그 팬시 라인.
아, 네. 네네. 네. <laughs> 네.
네네, 그 치어 지금 저번 주에 받았고.
아, 네네. 아, 이렇게 지금 다 위에 다 주기를 해놓으셨네요.
네네네. 아, 그렇죠. 이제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치어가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는 보통 이제 수컷 넣어주고 이제 암컷 넣어주고.
네네. 네. 아, 이제 여기서 이제 크면은 암수 분리를 해주시는 거구나.
네네네네네. 맞습니다.
아, 1년이 채 안 됐는데 지금 인증서는 누구보다 많아요.
아직 인증서 이렇게 두 개 정도 더.
아, 인증서가 올 게 더 있고 그리고 누락된 것도 있다고.
<laughs> 아, 그 누락되는 거는 이제 좀 확인 중이고, 그것까지 해서 아마 두 개 정도.
아, 네네네.
이제 입금 내역이 있으니까.
와. <laughs> 아, 형님, 여기 지금 어항이 몇 개 정도 되는 거예요?
<laughs> 그냥 칸수로, 이게 이제 이거를 한 어항으로 저는 안 보고 이제 한 칸 한 칸이라고 봤을 때 130칸?
네. 아, 130칸.
뭐 한 어항이라고 따졌을 때는 그렇게는 안 세봤어요.
네.
그러니까 여섯, 여섯 개, 20자에 뭐 한 70개?
아,
60, 70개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칸수로는 130칸.
네네네. 제가 원체 이렇게 짜게는 걸 좋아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2자, 여기는 3자 5분할이고, 여기는 2자 3분할.
네. 네. 아, 오, 다양하네요, 종류가.
또 2자 3분할을 또 주문하기가 그래가지고 뭐 20배러.
네. 아.
여기 또 20배러.
아, 그러니까 이거 지금 여기 이쪽으로 세팅된 이 어항들은 진짜 여기는 완전 딱 구배네요.
아, 여기는 왜 구배왕이랑 똑같죠.
그죠? 예.
구배에서 갖고 온 겁니다.
아, 그냥 구배 같아요. <laughs> 인증서까지 해서 <laughs> 개체들까지 해서 저희 경매 개체들도 좀 있다고 들었어요.
<laughs> 네네네네. 꽤 많습니다.
여기 우선 딱 보이는 게 예, 물멍 세트.
아, 물멍 세트. <laughs>
물멍 세트인데 지금 저 누워 있습니다. 누워 있어요. <laughs> 물멍 세트인데 제일 하단에.
물멍을 못하고 있죠. <laughs>
<laughs> 와, 우선 종류가 몇 종류예요?
지금 거의 한 30종류 정도?
30종류, 구피만.
예. 네네네.
아, 그럼 대표적인 것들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제가 이제 대체로, 아, 이거는 국내에서 가장 좀 유명한 거, 란타나?
너무 많아. 네. 아, 오, 역시 란타나가 있구나.
네, 란타나인데, 그때 너무 유어를 받아가지고, 아직 좀 더 올려야지 좀 새끼가 나오지 않을까.
네. 아, 얘네가 한 쌍에, 아우, 60만 원.
60만 원? 네, 근데 이제 지금 한 쌍, 제가 분양은 두 쌍 받았는데, 지금 한 쌍밖에 안 보이는 이유가 이제 제가 병원항이 따로 있어요.
아, 네. 병원도 있어요?
여기, 지금 여기는 제가 그때 치어 키우느라고 했는데, 뭐 이렇게 좀 아픈 아이들, 여기 지금 어항이 한번 터져가지고, 여기 병원항이 있는데, 여기 이제 란타나가, 아, 여기 이제 한 마리가 들어가 있고, 조금 아픈 조짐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들 다 집어넣어놓고 치료를 하죠.
아, 그렇군요. 예. 네. 와.
소금욕이라든가 뭐 이런 네오테라 항생제 같은 것도.
네네네. 저는 진짜 제 물방만큼 더운 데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엄청 엄청 더운데요?
기름값이 이번 달에 25만 원?
네. 기름값?
네네. 아, 여기가 보일러입니다.
아, 어우, 바닥이, 어우.
여기는 네, 근데 이제 뜻하지 않게도 히터도 지금 꼽아놓은 상태여가지고 이게 전기세도 많이 나왔어요.
<laughs> 네. 전기세는 또 따로 나오겠네요?
그래갖고 이번에 히터를 다 지금 뽑아낼 생각이긴 합니다. 근데 여기가 보일러로 돌리다 보니까는
아, 오, 네. 네.
히터가 없는 항이 이런 히터 없는 항도 기본적으로 한 30도 정도, 아니, 28도, 29도 정도로 유지할 수 있어요.
<laughs> 어, 어, 지금 보면은 진짜, 구배에서 막 보던, 팬시 라인.
<laughs> 여기는 구배 라인이고, 여기 또 구배 애들이고, 구배 애들이고, 아, 여기 이제 구배, 저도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 중에 하나.
네네. 아, 보라나비도 있구나.
네네네, 보라나비.
아,
아, 이것도 구배.
네. <laughs> 아니, 아우, 그 보니까 지금 알풀 종류가 많네요.
알풀 종류만 해도 좀 되는 것 같아요. 6개?
어, 예, 그러니까 지금 그 뭐 알풀 그냥 써 있는 거 있고 수알 있고 <laughs> 빅이어 있고 리본 있고.
하나, 둘, 잘 모릅니다. <laughs> 예.
오.
아, 저쪽에 또 있습니다. 아, 팬시.
아, 또 있어요. 아, 팬시. 어, 맞아.
그리고 퓨어.
팬시 퓨어 진짜. 와. 팬시 라인 있고 와. 아니, 이거 블러드 빅도살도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블러드 빅도살은 이제 PC팜.
아, 피시판.
PC팜 개체. 이제 사모님이 직접 골라주신 개체. <laughs>
<laughs> 풀글벨도 있고. 그러니까 뭐 완전 비싼 것만 또 키우시는 것도 아니에요. 어.
여기는 제가 요새 가장 좋아하는, 요새 항상 요 자리 앞에, 지금도 의자 앞에 있는데, 예, 요 앞에 앉아가지고 이제 항상 애들 보면서
아, 그래요? 아, 여기 의자가 바로 있네요. 네. 아니, 근데 여기 있는 거는 지금 풀글벨하고 요 밑에는 그죠?
EM, 네.
EMB. 응. <laughs> 얘네 전체가 다른 거 한 쌍 값도 안 나오잖아요.
치역가? <laughs>
<laughs> 아, 근데 여기에 앉아 계시는 시간이 제일 많다고요?
요새는 여기에 진짜 많이 앉아있어요.
아, 지금 종류가 30종류 정도 된다 그러셨잖아요.
네네네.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어하고 계시는
요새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게, 솔직히 요새는
풀글벨이요? <laughs>
풀글벨이 앞에서 너무 요새 좀 힘든 일이 많아가지고 이 앞에 있으면 되게 마음이 편하고, 요새 좋아하는 애들이 뭐 얘네들, 그 다음에 얘네들, 그리고 아, 여기 이렇게 여기 라인도 제가 많이 있는, 항상 좀 자주 있는 곳,
아, 네네. 아, 네네네. 오, 오.
여기 블루토파즈.
아, 토파즈 글라스벨리 수알.
예.
와우, 이쁘다.
얘네도 구배 라인, 예, 실버,
아, 구배라인이에요? 얘네들도 새끼들도 또 보셨고?
예, 여기 바로 밑에.
오, 야, 이거 많은데?
여기 이제 제일 유명한 그 단테리움님.
네. <laughs>
그 어항을 하나 통째로 사왔던 그 <laughs> 기억하시죠?
아, 네네네. 아, 맞아. 제 어항 통으로 분양받아 가셨던.
<laughs> 네, 그래서 이거 애들도 요새 많이 치어받고 있고, 어저께도 치어 또 났고.
야, 내 새끼들. 네네. 아니, 뭐 저보다 많으신데?
네. <laughs>
와. 와, 치어가 바글바글합니다. 지금 밑에도.
네.
아니, 근데 이거는 베타 아니에요?
아, 예, 맞습니다. 이것도 베타가 좀 이뻐 보여가지고 사왔는데 유튜브 보니까는 브리딩 하는 방법이 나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분양 받고 3일 만에 치어 한 400마리 정도 받았는데, 이게 베타가 뭐 브리딩은 쉬웠는데 그나마 건강한 개체들은 살아남고 좀 작은 애들은 거의, 얘네들은 그냥 뭐 누워서 죽는 게 아니라 녹아 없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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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부모는 어디 있어요?
아, 부모는 예, 저기 있죠.
아, 여기 베타도 있구나.
구피랑 베타랑
야, 이거 진짜 여기 완전 구피랑 베타랑보다 베타가 많은데요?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laughs> 얘네들은 이제 개인 분양 받은 것들이고, 아, 이거는 시판 개체였나?
와. 네네네.
아, 잠깐만. 아, 이거는 좀 가물가물해요.
<laughs> 너무 많이 받으셔갖고 지금.
근데 이거는 이제 구배 슈퍼화이트?
네, 오. 야, 오, 거북이도 있고.
아, 근데 얘는 지금, 네.
<laughs>
저희 명상을 항상 깨우는, 여기 와가지고 힐링을 하고 싶은데 힐링을 좀 잠재우는 아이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이거 데려가실 분 있으면 바로. <laughs>
<laughs> 아니, 여기는 지금 그 환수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 환수는 지금 자흡식 모터 써가지고, 이게 구배원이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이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자흡식 모터를 쓴 상태에서 여기 잠깐만 담궈도 거의 50%가 환수가 끝나요.
네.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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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그래갖고 지금 똥 치우면은 거의 끝나는 환수 방식으로 해서 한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전체 다 골탑으로 연결은 된 거예요.
아. 와. 예. 지금 보니까 이런 거에도 딱 돈을 많이 쓰셨어요. 지금 여기. 이런 밸브 하나에 막 한 2, 3천 원씩은 하잖아요. 이게 다 달려 있어요.
예. <laughs>
아, 저도 이걸 이렇게 해서 알거든요. 그러니까 이단 진짜 이거 히터 좀 빼세요, 형님.
아, 예. 히터 지금 빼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뜨거운데 지금 여기가. 이런 용품들도
아, 중복 투자가.
곳곳에.
<laughs>
와, 진짜. 야, 지금 이렇게 까지도 않은 것들이 어마어마해요.
근데 이거는 좀 전에 갖고 있던 취미 때문에,
네. 저는, 네,
전에 갖고 있던 취미가 미니카를 좀 했었는데, 미니카가 약간 부품이 수급이 끊길 때가 많아요.
네.
그래서 한 번에 딱 그 물품이 나오면은 거의 아도치는 형식으로, 예, 전문 용어인데, 예, 아도치는 <laughs> 형식으로 해가지고 그게 막상 쓸 때 꼭 옆에 있어줘야 돼요.
아. <laughs> 아, 또. <laughs> 네네.
그래야 좀 마음이 좀
아. 그러니까 지금 아니 심지어 봐봐.
자모도. 아, 이것도 빈통은 어디 갔지?
모터까지.
하나가 더?
항상 네, 세 개로.
아, 모터가 3개라고요, 지금? <laughs> 지금 한 8개월? 9개월? 그 정도 되셨다고 그랬잖아요.
네네네.
물생활 시작하신 지.
네네네.
얼마 쓰셨습니까?
아, <laughs>
<laughs> 말씀해 주세요.
이게 중복 투자도 이게 다 생각을 하면은 더 썼을 것 같긴 한데 그냥 대략적으로 지금 눈에 보이는 걸로는 한 3천 정도.
네.
근데 그 중에서 물고기가 최소 1,500 이상은 쏘지 않았을까.
와. 물고기만 1,500. 아, 그러니까요. 이게 이렇게 많은데. 아니, 어떻게 물생활에 빠지면 이렇게 되는 거지? 와. 봐봐요.
실버 인증서는 실버 인증서가 최고기 때문에 실버 인증서를. <laughs>
와. 그 개체에서는 실버 인증서가 최고라.
네,
골드 인증서 개체가 있었으면 골드로 당연히 갖고 왔겠죠?
그렇죠.
이거 너무 이쁜데?
이거는 너무 아쉬워요. 지금 너무 이쁜 아이인데 구배도 한 쌍밖에 없었어요.
네. 네. 아.
그래가지고 지금 아직 새끼를 못 받았는데 한번 구배 천안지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본가가 천안이어가지고 네, 그래서 한번 갈 때 있으면은 한두 쌍 정도 더 싸우지 않을까.
와, 이거. 네. 아, 본가가. 네네. 아, 있으면.
네네네.
<laughs> 뭘 싸워요, 싸우긴 형님.
<laughs>
<laughs> 8개월 동안 지금 물방이 두 번이 오픈이 된 거잖아요.
이사는 이제 좀 어느 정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지트 PC방?
네네네네네.
네, 이제 그러면은 이게
분양을 이제 할 것 같고, 원래는 분양을 할 계획이 없었어요.
아.
저도 이제 본업이 있고 이거를 신경을 쓸 수 있는 여유가 없었는데 최근에 이제 알바가 들어오게 되면서,
네. 네. 알바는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밥을 아까 11시, 2시, 6시에 줘야 되는데 그렇게 밥을 주면은 제가 하고 있는 본체는 망하죠.
네. 예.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알바를 구하게 됐어요. 그래서 알바를 구해서 밥을 지금 현재 주고 있고,
네. 밥만 주는 알바를 구하셨다고요?
네, 현재는 밥만 주고 있는데 그 친구한테 그래도 급여를 주다 보니까는 급여를 이제 제 용돈에서 주기에는 좀 부담스럽죠.
네.
한 사람이 월급을 줘야 되니까.
네네.
그래서 분양을 해서 그 친구의 월급이라도 챙겨줄 수 있는 정도의 분양을 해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아지트 PC방이라고, PC방은 PC팜에서
네. 아. 네.
그 사모님, 아닙니다.
베껴 오신 거예요?
사모님께서 그때 영상 중에서 PC방
<laughs> 아, 네네네.
PC방 사장님? 아니 PC방에서 게임하시는 분이 무슨 물고기를 왜 줘 자기한테 PC방 사장님이.
아니. <laughs> 아니, 뭔 PC방이야. PC팜.
거기에서 좀 착안을 했고, 아지트라는 거는 항상 제가 좀 생각했던 거, 여기를 아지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지트 PC방.
<laughs> 네네. 아. 네네. 진짜 아지트의 느낌이 나요. 여기 뭐 커피 기계도 있고.
네네, 뭐 커피도 예, 뭐 음식도 언제든 오시면은 뭐 드실 수 있고, 제가 잠시 프로게이머를 좀 했었는데
아. <laughs> 네. <laughs> 아, 네. 프로게이머요?
예, 프로게이머를 2007년부터 9년 때까지 3년 정도 프로게이머 생활을 하고 이쪽으로 오게 된 건데, 프로게이머를 하면서 이제 저희 팀 부팀장이었던 애가 다른 데 취업하기 전까지 여기서 밥이나 줘라.
네. 오. 네.
<laughs> 해서 지금 현재는 분양 개체 판매 수익은 그 친구가 가져가고 차비나 하라고 해서 50만 원 정도.
아.
어떤 개체를 키울까를 선택하는 게 1차적인 계획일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좋아하는 개체 갖다 놨고, 네네네네.
아, 아직까지는 준비 중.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판매를 해보고, 판매가 이제 저희 나름대로 좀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개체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 네네네.
그거를 먼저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거를 만들어지면은 뭐 그 개체 위주로 좀 분양이 되고 나머지 개체는 좀 정리하는 식으로.
네. 음.
30종은 좀 여기에서는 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아유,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많죠. 아, 예, 감사합니다.
좋은 구경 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